안녕하세요, 권법토끼입니다. 오늘은 오노사토의 킨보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. 일단 영상을 보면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규슈바쇼 11째 경기 오노사토와 요시노 후지의 시합입니다. 사실 두 선수는 프로에서는 첫 대결입니다만은 아마 시절부터 이미 대결한 경험이 있습니다. 뭐 아마 시절 두 선수가 이제 나이도 비슷하고 아마추어 스모 선수권에서 만난 적이 있기 때문에 서로가 서로를 모르는 선수들이 아니거든요. 자, 근데 이 경기를 보시면 평소에 오노사토하고 조금 차이가 있는 게, 평소에 오노사토가 본인이 좋아하는 이제 그 위치보다 이 주먹 한두 개 정도가 이제 뒤로 물러나 있어요. 그 이유는 이제 이 요시노 후지가 이제 요 시키리 라인, 요 시키리 선 앞에 이제 바짝 붙어 있으니까 오노사토는 이제 본인이 좋아하는 이제 다치아이 거리를 잡기 위해서 이제 평소보다 좀 뒤로 물러났는데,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이 도효의 가장자리하고 이제 주먹 한두 개 정도가 이제 또 가까워진 거죠. 특히 요시노 후지 같은 경우는 아마 시절에 오노사토를 상대하면서 오노사토의 버릇을 알고 있기 때문에 자, 오노사토를 어떻게 공략할 것인지 나름대로 계획을 잡고 나왔는데, 사실 이 경기는 어떻게 보면 이 앞 경기하고 그 앞 앞 경기, 그러니까 우라하고 타마와시의 경기를 보고 이제 요시노 후지가 어느 정도 전략을 짜고 나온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우라하고 타마와시의 경기를 거치면서 오노사토의 나쁜 버릇이 또 나왔거든요. 그 뒤로 빨리 빠지는 버릇, 그러니까 밀어내지 못하면 뒤로 빨리 빠지는 버릇. 우라 경기나 타마와시 경기 같은 경우도 결과적으로 오노사토가 이겼을 뿐이지 흐름은 굉장히 안 좋은 흐름이었기 때문에 요시노 후지도 아마 오노사토의 그 버릇을 염두에 두고 아마 그 전략을 짜고 나왔을 겁니다. 그래서 경기를 보시면, 자, 여기서 다 차이가 들어가는데, 오노사토는 이제 그 요츠 스모를 할 때는 미기요츠, 그러니까 오른쪽 시타테를 선호하는 스타일이거든요. 그런데 자, 요시노 후지가 그걸 잘 아니까 오른쪽 스타테를 안 주기 위해서 이쪽 왼쪽 겨드랑이를 딱 굳혀버리죠. 왼쪽 겨드랑이를 굳혀버리면서 자, 오노사토의 겨드랑이 쪽으로 팔을 집어넣고 그대로 밀어내니까 오노사토가 앞 두 경기에서 뒤로 물러나는 버릇을 보여주니까 그대로 밀리니까 그냥 쭉 밀려나가는 거죠. 굉장히 허무하게 끝나버린 그런 경기입니다. 그러니까 요시노 후지는 아마 시절부터 오노사토를 많이 만나봤으니까 아마 본인이 이런 식으로 전략을 짜면 그 오른쪽 시타테만 못 잡게 하면 밀어낼 수 있을 거라는 전략을 짜고 나온 것 같아요. 약간 좀 오노사토가 요시노 후지한테 말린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
이 영상 막바지에 아마 그 아마 시절에 오노사토하고 요시노 후지가 대결하는 영상을 보여드릴 텐데 거기도 똑같았어요. 요시노 후지가 왼쪽을 굳히면서 오노사토의 겨드랑이 쪽으로 팔을 넣고 밀어내는 그런 진행이었는데, 오노사토는 늘 말씀드리지만은 가장 강력한 무기는 돌진력입니다. 근데 그 돌진력이 안 먹혔을 때 뒤로 자꾸 빠지는 버릇, 그 버릇을 고쳐야 되는데 그게 쉽게 고쳐지면 버릇이 아닌 거죠. 근데 이번 규슈바쇼에서도 초반에는 그런 버릇이 안 나오다가 우라 경기 때부터 그런 버릇이 다시 눈에 띄기 시작하면서 또 조금 안 좋은 흐름으로 가고 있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반대로 호쇼류 같은 경우는 첫날 하쿠오하고 경기를 하면서 그 다차이를 망친 이후부터는 약간 각성 모드로 들어갔거든요. 그거는 제가 뭐 조만간에 영상을 다시 올리겠습니다만은, 지금 호쇼류는 완전히 지금 각성한 스타일의 그런 스모를 하고 있어서 오히려 요번 바쇼 같은 경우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호쇼류가 우승할 가능성이 제일 높을 것 같아요. 현 시점에서는 그렇습니다. 일단 자, 요 경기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보시겠습니다.
大の里が耳を固めていった。吉の富士中に入った、押し出し。初金星、吉の富士やりました。